아, 동영상이 그래도 좀 더 나오는 것 같네.
동영상이야?
아, 새소리 좋다. 여기는 슬로베니아 류블랴냐에서 한 40km 떨어진
화가 나서. 블레드, 블레드.
블레드 호수, 블레드 호수입니다. 블레드 호수인데 여기 호수의 빛깔이 아주 장관입니다.
아니, 여기.
장관. 이 청록색을 띠는데 안에 물속이 다 비치고 물고기도 다 비칩니다.
어디서, 여기 어디서 내려온대요?
근데 이게 청록색이 안 보이는데 지금 안에를 들여다보면 물이 다 보이고, 그리고 멀리에는, 저 멀리에는 설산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하얀 설산도 보입니다. 그리고 저기 배들이 떠 있죠. 저기 이 블레드호수 안에 <laughs> 블레드호수 안에 성이 하나 있는데 그곳에 갈 수 있는 배가 21대?
나를 보여주고 있냐? 실수.
3척. Only 3척밖에 없답니다.
23척.
<laughs> 23, not 3.
<laughs>
예. 23척이 있답니다. 예전에 누가?
마리아 테레지아.
마리아 테레지아가 이 블레드호수 안에 호수에, 아, 호수,
설명하지 마.
<laughs> 성 안에 자기만 들어가고 싶어서 세 대만 허가를 내줬, 23대만, not 3, 23, 23대만 허가를 내줬답니다.
<laughs> 아유, 뭐 아파. 23개. 23척.
23척. 그것도 손으로 노를 저어서 가는 그 배. 그리고 플래티나, 그 배를 플래티나라고 합니다.
플래티나, 플래티나. 플래티나.
플래티나라고 하고, 그 배는 대대로 이어서
와, 단풍 있어.
물려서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 배를 받으신 분은 땡 잡은 것 같아요.
근데 염색이 괜찮대. 왜냐면 겨울이 이게 호수가 얼잖아.
네.
그럼 장기 휴가야. 그리고 이 벌이가 되게 괜찮대.
오,
쏠쏠하대.
그쵸. 지금 여기 들어가는 사람들이 얼만데.
그치? 다 돈이야.
그리고 걔네들도 어차피 독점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어느 정도 살 수 있을, 그러니까 그 수요가 어느 정도 생기면서도 자기들이 비수기 때 안 버는 것까지 감안을 해서 다 가격을 책정할 거 아니에요.
응. 응. 좀,
독점인데 뭐 말 다 했죠 뭐.
한 3시간 먹어도 먹고 사는 거야.
아, 그리고 저는 지금 머리가 지금 상당히 단정하죠.
<laughs>
어저께 <laughs>
물물.
오스트리아에서 오스트리아에서 밤 버스를 타고 류블랴냐로 이동을 했거든요. 그래서 새벽 4시에 류블랴냐에 도착을 해서 숙소에서 잠을 못 자고 차에서만 잠을 잤기 때문에 제가 호텔에다가 오늘 묵을 호텔에다 짐만 맡겨놓고 도둑세수를 하고 <laughs> 머리는 못 감았어요. 그래서 그 휴지로 그냥 기름기만 제거를 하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머리가 이렇게 좀 단정합니다. 예, 냄새가 안 나, 예, 냄새가 안 날 거고요.
뭐래?
아무튼 이 새소리가 너무 좋죠. 새소리가.
오버모어 때문에 새소리 하나도 못 들었거든?
외국인들이 참 저희를 쟤네 뭐 하는 거지? 하고 <laughs> 저 빨간 머리 보이시죠? 뒤에 빨간 머리가 저희를 상당히 신비로운 눈빛으로 쳐다봤습니다. 지금 그리고 여기가 지금 역광이어 갖고 저쪽이 잘 안 보이는데.
그냥 이상한 거야. 신기한 거야.